안녕하세요 여러분. Happy 지구 채널의 나빈나입니다. 오늘은 종로 안국역에 위치한 꽃 밥에 피다 레스토랑을 안내해 드릴게요. 미슐랭 레스토랑으로 지정된 이곳은 정말 좋은 재료로 음식도 맛있고 깔끔하게 내놓는 식당으로 유명한데요. 그럼 저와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우선 식당 입구에 손을 씻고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바로 앞에 화장실이 있어요. 사전 예약은 필수인 거 아시죠? 식당이 넓지는 않았지만 한옥으로 된 우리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식당이었어요. 자, 그럼 이제 메뉴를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이 식당의 모든 재료들은요, 지구 환경을 생각하고 친환경 농축산물을 원산지로 하고 있어요. 비건인과 논비건인이 함께 식사할 수 있는 곳이고, 가족들과 함께 특별한 날 이곳에 오시면 믿을 수 있는 재료에 품격 있는 요리를 맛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한우 떡불고기 코스 요리도 보이고, 우럭찜 행복한 밥상 코스 요리, 이제는 비건 코스 완전 소중한 꽃밥, 에피타이저 입맛 다심과 스프, 샐러드, 김치, 뿌리냉채, 고추 잡채 등등 비건 코스 요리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눈기승만 나물밥, 또 죽이나 스프, 또 단품 요리들도 보이고요. 오래전 마이클 잭슨이 왔다 가서 마이클 잭슨 비빔밥도 유명하다고 해요. 현미밥도 유기농 재배한 것을 재료로 해서 하고 있고, 떡불고기, 황태 별미면, 찬란한 고추 잡채, 꽃밥 계절 샐러드 등 먹고 싶은 메뉴가 너무 많았어요. 또 차 종류도 있고 소다, 또 주스도 모두 유기농 재료예요. 그리고 우리 술도 메뉴판에 있었는데 탁주랑 청주 이런 것도 보이더라고요. 유감스럽게도 제가 술을 잘 못해서 정말 특이한 이름들이 많았는데 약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곳에 가보시면 골라먹는 재미가 있으실 것 같아요.
맥주도 수제 맥주 메뉴가 있었는데 그것도 좋은 재료를 가지고 직접 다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제 음식을 볼 차례예요. 호박죽과 도토리묵 샐러드, 또 보자기 비빔밥. 색깔이 너무 예쁘죠? 이건 채육개장, 채식 육개장이에요. 그리고 이건 눈개승마 비빔밥. 특별한 버섯 같았어요. 자, 눈이 호강할 만큼 정말 깔끔하고 예술적이라고나 할까요? 흥미로운 건 이 보자기를 칼로 잘라줘요. 이렇게 살며시 보자기를 잘라주면 이 안에 나물들이 한가득 쌓여 있답니다. 이것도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왠지 고급 식당에 와서 <laughs> 스테이크를 먹는 느낌이랄까요? 이 나물 밑에는 밥이 깔려 있는데요. 들기름과 또 간장 자기 기호에 맞게 이렇게 뿌려서 맛있게 먹을 수 있었어요. 소스로 고추장은 따로 없었는데요. 일부러 그렇게 컨셉을 잡은 것 같았어요. 외국인들도 많이 오기 때문에 너무 맵지 않게 재료 고유의 맛을 느낄 수 있게 요리를 만든 것 같았어요. 한 가지 아쉬운 건 밑반찬이 좀 적었어요. <laughs> 메인 음식에 집중하라는 의미가 아닐까 싶은데요. 아, 여러분 한 가지 꿀팁이 있는데요. 인스타그램에 꽃 밥에 피다를 팔로우하시면 쑥 오쟁이 떡을 선물로 주세요. 밥도 먹고 선물도 받고. 자, 이건 저희 기후미식 황금알 장금 선생님께서 직접 해오신 바나나 오트밀 케이크예요. 정말 맛있겠죠? 이건 아무나 맛볼 수 없는 거랍니다.